오징어 게임 시즌이는 공개 단 이틀 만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콘텐츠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시즌에서도 강렬한 한국적 색채가 돋보입니다. 공기놀이처럼 한국인들이 어릴 적 반드시 해봤을 한국의 전통놀이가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고 독특한 경험을 주는데요. 오인 육각 놀이와 둥글게 둥글게 같은 전통 놀이가 이번 시즌에 새롭게 등장해 더욱 흥미로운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국내외 팬들은 새로 등장한 게임 속 긴장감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의자 뺏기 놀이와 비슷하지만 회전하는 댄스 플로어에서 시작해 숫자가 호출되면 정해진 인원을 채우기 위해 작은 방으로 황급히 들어가야 하는데요. 방 안에 인원이 많거나 적어도 심지어 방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조차 모두 총에 맞아 목숨을 잃게 되는 살벌한 게임입니다. 특히 둥글게 둥글게 노래가 단순하고 중독적인 멜로디를 가졌다는 점에서 게임의 잔혹한 분위기와 극명하게 대조됩니다. 이러한 아이러니는 해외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오징어 게임 특유의 독창적 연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섬뜩한 장면임에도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이 발랄한 노래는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이 게임이 가장 미친 게임이었어요. 나 이거 계속 부르고 있었어요. 크크. 소름 돋는 노래. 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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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의 제목을 알 수 있을까요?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 이거 이미 내 벨소리로 설정했어요. 왜 나 이 노래 은근히 집착하는 거지? 크크. 나도요. 이거 보고 난 뒤로 머릿속에 계속 맴돌아요. 직역하면 둥글게 둥글게. 오징어 게임 시즌 투 덕분에 조카들과 이걸 같이 볼 수 없어요. 이건 꼭 프로모션 송으로 써야 해요. 너무 좋아요. 이 노래가 게임을 더 위협적으로 만들었어요. 맞아요. 이거 제 최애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했어요. 이 노래를 그렇게 잔혹한 게임에 섞다니 진짜 악랄하네요. 인플루언서의 추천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했다가 실패해 게임에 참가한 마약 중독자 래퍼를 연기한 탑은 끔찍한 상황 속에서도 즐겁게 춤을 추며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시선을 강탈하는 캐릭터에 대해 많은 해외 팬들은 웃기면서도 짜증나는 캐릭터 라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의 댓글에서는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보라색 머리 타노스는 춤을 춰요. 다른 플레이어들, 타노스와 그의 친구들. 그가 떠났을 때 정말 기뻤어요. 그는 닭처럼 죽임을 당했어요. 포크로. 보라색 머리 정말 연기를 잘해요. 고등학교랑 대학교 때 싫어했던 짜증나는 약쟁이들을 떠올리게 하네요. 마약은 널 행복하게 해줬지만 암호화폐는 널 고통스럽게 만들었지. 몰리 보이즈 행복의 약. 타노스가 이 쇼에서 가장 웃긴 캐릭터야. 그의 캐릭터는 가장 웃기면서도 가장 짜증나는 캐릭터였어요. 그가 떠났을 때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슬펐어요. 왜냐하면 유머도 사라져버렸거든요. 그가 뱅뱅뱅 하는 게 진짜 웃겼어요. 타노스는 단연코 가장 웃긴 캐릭터였어요. 멋있어 보이려고 아무 때나 영어로 말하고 갑자기 랩하는 거. 오인 육각 게임은 참가자들이 서로 다리를 묶고 협력해야 하는 팀 경기로 딱지치기, 공기놀이, 팽이 돌리기, 제기차기 등의 여섯 가지 미니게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명씩 순서대로 게임에 도전하며 오 분 내에 모든 팀원이 과제를 완수하지 못하면 전원이 총살을 당합니다. 팀워크와 침착함, 그리고 압박 속에서의 대처 능력을 시험하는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살떨리는 장면을 본 해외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그 게임에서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 Oh my god, 저 게임은 나한테 불가능해 보이는데. 단 오 분밖에 없어. 세 번째 게임은 미쳤다. 처음에 돌 던지는 그 남자 때문에 울었어. 프로. 미국 유튜버 레이투더 파티는 영화와 티비쇼의 리액션 영상을 다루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서 숨막히는 오인 육각 게임 장면을 보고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We are late to the party. On to the next episode of Squid Game. Teams of five.
뭐야? 당신 다 해봤다며?
Yeah, it doesn't mean they do the same thing.
저 이 게임 같이 하고 싶습니다.
Yeah, I mean, unless it's gonna screw you over, I would go with him.
이왕 하는 거는 제대로 목숨 걸고 한 판 하는 거 해야지. 말뚝박기, 오징어 이런 거 안 그래?
And they technically did play that game.
<laughs> This music is wild. There you go. Let's keep going. Let's go. Oh, no. I mean, if you're all stressed too, it's hard to, you know,
And they're still on the stone, so
anybody's game. Oh, no.
practicing with some rocks there.
Why not? Every little bit helps. Got it. Oh, almost falling out. Look at that. Oh, my God. The nerves you must feel.
I know. At this point, I'm like, just, just shoot me.
<laughs> Oh, no.
<laughs> So if they don't make it at all either, too, they lose.
You got too much you have to catch up with.
해외 팬들은 프론트맨 이병헌이 주인공 이정재 기훈과 함께 한 팀이 되어 다리를 묶고 오인 육각 게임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충격적이고 재밌다고 말합니다. 목숨을 건 게임에서 밝은 노래가 흘러나오는 아이러니한 연출에 대해서도 많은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론트맨이 게임을 통해 직접 참가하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었어. 캐릭터들이 절박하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도 재미있게 놀고 즐기는 순간이 정말 좋아요. 프론트맨이 지은 표정 정말 웃겨요. 공기놀이에서 대호에게 놀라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그가 악역이라는 걸 알지만 이 게임에서 팀과의 역동성이 정말 좋았어요. 이번 시즌 이병헌 정말 대단했어요.
심지어 프론트맨도 공기놀이 게임을 보고 헐 대박이라고 생각한 모습이 너무 웃겼다. 프론트맨이 진짜 장난을 심하게 쳤다. 팽이 돌리기로 약 삼 분이나 낭비하게 만들었다. 진짜 웃겼음. 피가 사방에 튀고 있는데도 이들이 우정의 힘 같은 밝은 노래를 틀고 있는 게 정말 웃기다. 이 편집자들은 히로시마 폭격을 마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보이게 만들 수도 있을 듯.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은 꽤 재미있어 보였어요. 오 인 육각 경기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이 묘하게 훈훈했어요. 오 인 육각 경기가 이게 생존 게임이라는 걸 잊게 만들었어요. 첫 번째 팀이 죽기 전까지는요. 또한 해외 시청자들은 참가자들이 다리를 묶고 하나 둘 하나 둘 발 맞춰 걷고 있는 장면에 대해 이렇게 들린다고 하는데요. 호크투아, 호크투아, 호크투아라는 소리에 뇌가 썩어가는 느낌이에요. 저만 그렇게 들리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호크투아라고 말하고 있는 건가요? 하나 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황동혁 감독도 버라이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저는 오 인 육각 경기가 촬영하기에 가장 도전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촬영을 마친 후 제가 직접 보면서 가장 즐겁게 감상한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 라운드 안에서 다섯 개의 작은 게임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시즌 원에서처럼 저는 한국 사람들이 어린 시절에 즐겼던 실제 전통 놀이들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투는 단순한 서바이벌 게임을 넘어 한국 전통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린 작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익숙한 어린 시절 놀이가 잔혹한 생존 게임으로 변하면서도 관객들에게 친숙함과 긴장감을 선사한 점이 큰 매력으로 꼽힙니다. 황동혁 감독의 독창적 연출은 한국 문화를 세계적인 화제로 만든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시즌 원의 달고나 게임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처럼 이번 시즌의 둥글게 둥글게와 오 인 육각 게임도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